자, 오늘은 태극 4장 뒷모습 보면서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. 자, 차렷 준비. 왼쪽 보고 뒷굽이 손날 거들어 막기. 나가면서 앞굽이 편손끝 찌르기. 앞에 있는 발 돌아서 뒷굽이 손날 거들어 막기. 나가면서 앞굽이 편손끝 찌르기. 앞에 있는 발 옮겨 딛고 앞굽이 제비품 목치기. 앞차고 앞굽이 지르기. 옆차고 내려놓고 한 번 더 옆차고 뒷굽이 손날 거들어 막기. 뒤에 있는 발 등 뒤로 돌아서 뒷굽이 바깥 막기. 앞차고 뒤로 내려놓고 뒷굽이 몸통 막기. 뒤에 있는 발 옮겨 딛고 뒷굽이 바깥 막기. 앞차고 뒤로 내려놓고 뒷굽이 몸통 막기. 뒤에 있는 발 옮겨 딛고 앞굽이 제비품 목치기. 앞차고 앞굽이 등주먹 치기. 뒤에 있는 발 옮겨 딛고 앞서기 몸통 막고 지르기. 뒤에 있는 발 돌아서 옮겨 딛고 앞서기 몸통 막고 지르기. 뒤에 있는 발 옮겨 딛고 앞굽이 몸통 막고 두 번 지르기. 나가면서 한 번 더 앞굽이 몸통 막고 두 번 지르기. 그리고 기합. 뒤에 있는 발 등 뒤로 돌아서 바로.